같이 하니까 좋다. 야, 이런 맛이야 또.
볼에 멍이 들었는데 언니 뭐 맞았어요?
아, 누구한테 맞은 거라기보다 우리 강남 아빠한테 맞았지. <laughs> 내가 누구한테 맞아? 뭐 길 가다 맞았겠어? 내가 이제 연예계 비공식 성형계 실장으로서 상담을 해주면 딱 그것만 얘기해. 무조건 탄력입니다.
전 뭘 맞아요?
잘 맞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알차게 맞아야 될 것 같아. 크리스마스 특집 아니에요. 다들 크리스마스 파티 해요?
80년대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무슨 소리야, 나 85년생인데 이 세상에서 파티를 가장 좋아하는 나의 3대 명절 중에 하나가 크리스마스인데. 그래서 오늘 요즘 또 제가 또 유행하는 그 트렌디한 크리스마스 파티 느낌과 또 예전에 제가 또 추억을 되살려서 어떻게 하면 좀 정말 가성비 있게 누구보다 화려하게 우리의 밤은 낮보다 화려하다는 걸 보여줄 내일이 없는 것처럼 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내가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자, 내가 소소하게 준비했다. 원래는 그 이삿짐 센터가 왔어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무겁네. 아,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하면서 막막하잖아. 뭔가 막 되게 블링 블링 해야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어떤 스타일로 가느냐, 그거를 맞춰야 돼. 크리스마스 파티 진짜 인터넷에서 해외 무슨 뭐 핀터 뭐 있잖아요. 거기 뭐 분명히 그 느낌으로 꾸몄는데 그 느낌이 안 나. 왜? 예쁜 거를 다 갖다 놓으니까. 제가 이제 작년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남들은 뭐라고 했지만 저는 약간 실버에 블링 블링한 그런 스타일이었고, 이번엔 약간 black and chic 약간 깜봉 스타일로 이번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했는데, 요즘 유행하는 게 굉장히 비비드한 컬러로 진짜 야 이거 뭐 다 갖다 붙였어 하는 게 요즘에 유행이에요. 근데 그게 되게 어려워. 사실 여러 가지 컬러를 쓴다는 게. 그래서 우리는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가장 심플한 빨간색, 시뻘건색으로 할 겁니다. 나는 이걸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 우리가 맨날 그 정말 자주 보는 인플루언서 분들 뭐 모모홈 뭐 이런 분들이 누구 맘 그런 데 가서 보면은 여기 막 풍성해. 근데 막상 집에 와서 보면은 트리가 쥐파 먹은 거 마냥 갑자기 얘가 왜 다이어트가 돼 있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요 안에 있는 거를 다 펼쳐주는데 펼칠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를 이 뿌리, 이 잎 모양대로 펼쳐줘야 돼. 이렇게 있죠? 이렇게 풍성하게 벌려주고 벌려주고 올려주고 올려주고 이렇게. 어느 거는 밑으로, 어떤 건 위로. 풍성하게. 그래야지 모양이 살아. 이거를 왜 안 살리냐고. 트리도 성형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보톡스 맞고 지금 싹 하는 거예요, 지금. 저 그리고 오늘 나래식에 놀러 오는 제 친구가 여기 따뜻하냐고 물어봤다면서요. 저 오늘 첫눈이 왔잖아요. 죄송한데 에어컨 좀 틀어주시면 돼요. <laughs> 너무 더워. 걔랑 나랑 온도가 안 맞아. 그러니까 다 잘 맞는데 그게 안 맞아. 그래서 사실 그 친구는 우리 집 올 때마다 그 전용 바지가 있어요. 그 수면 바지. 예. 자, 이렇게 하면은 훨씬 풍성한 느낌이 나죠? 어때요? 우린 이제 뼈대를 만든 거예요. 그렇게 가야 돼. 제일 처음에 진짜로 꽉 채울 것이냐? 아니다. 미니멀하게 할 것인가? 애매하게 채우면은 제일 촌스러워요. 채울 거면 꽉, 아닐 거면은 진짜로 자제. 근데 사실 전 자제는 안 돼요.
오늘도 꽉 채우실 거예요?
아니요. 오늘 안 채울 거야. 제 나름 소소한. 근데 봤을 때 전혀 소소하지 않고 굉장히 화려한. 근데 들어간 건 많이 없고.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 나는 참 이거 얘기하고 싶었어. 크리스마스는 그냥 다 불빨이에요, 불빨. 저는 알전구 요즘에 있잖아요. 요거 추천드려요. 요게 이제 철사로 된 전구인데 와이어처럼 구부러지고 모양을 낼 수가 있거든. 이게 해놓으면은 모양이 훨씬 더 고급져. 근데 좀 저도 이제 좀 바쁘기도 하고 나이도 먹고 무슨 파티냐 해가지고 파티 예약만 그냥 딱 정확하게 10개만 잡았어요. 일단 지금 이미 2개 했고. 벌써? 아이, 트리 놓은 순간에 크리스마스야. 8월까지는 8월에 크리스마스야, 그게. 자, 중요한 건 뭐냐. 여기를 여기서부터 해야 되잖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감아가야 돼. 요렇게 감아가고 요렇게 디테일하게. 요거를 이게 아니고 줄기 하나하나.
언니 오늘 우리 집 가야지.
아이, 그럼. 아, 우리 집에 있는 거는 2m 30이에요. 그러니까 4시간 걸렸지. 내가 2m짜리 했어 봐. 오늘 집 못 갔어. 요렇게 모양을 잡아가라는 거지. 이래야지 모양이 이뻐요. 그냥 하면 안 이뻐. 리본을 만듭시다. 비법이 있어. 아니, 이제 내가 너무 가까이 앉았나?
요즘엔 리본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 리본이 생각보다 묶기가 어렵고 아니면은 팔면은 비싸. 개당 1,000원인 거야. 근데 봐봐. 이거 우리가 얼마 주고 샀죠, 이거? 10,000원이죠. 30개 나와. 그래서 내가 이거를 샀다가 실패했어요. 근데 지금 이런 거 좋아하니까 알고리즘이 나를 이끌더라고. 이런 방법이 있구나. 똑같은 사이즈의 봉이 있으면은 요 간격은 뭐냐? 리본 사이즈예요, 리본 사이즈. 고정. 이렇게 하면 이제 공장처럼 만들 수 있어. 공장화 시스템. 끝. 좋았어. 자, 굉장히 쉬워요. 묶은 다음에 바로 묶지 말고 뒤로 오세요. 와서 밑으로 묶으면 끝. 참 쉽죠? 끝. 똥. 여기가 이제 흔들리니까 여기다가 이제 철사를 넣고 딱 고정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자, 지금부터 이제 공장화 시스템으로 계속 만드는 거야. 이걸 30개를 만들 수가 있다고. 장사나 하자.
진짜 제일 똥손인 PD가 한번 해보게 옆에서 알려주시.
할 수 있어요. 봤죠? 참 쉽죠? 아니지, 아니지. 하하, 이분 여기서부터 문제네. 벨벳이 있는데 왜 뒤집어요? 뒤집어지겠네, 이거. 여기서부터. 뒤로 가서 묶고. 아니지, 묶고 요 상태에서 요거 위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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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서 이제 뒤에 묶어요. 좀 더 이제 긴 거 같은 거를 여기 이제 둘이 묶어.
어, 쉬운데?
끝. 아니, 모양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만져야 되는 거야. 아니, 잘했어, 근데 되게. 짠. 이렇게. 잘했다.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우리 뒤에 직원분은 여기 하시고, 예.
홀리데이 필링이야.
응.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공장화 시스템처럼 계속 하세요. 숨도 쉬지 말고, 화장실도 가지 말고, 계속 7개만 만들면 돼. 금방 만들어, 금방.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gasps> 너무 예쁘잖아. 몇 개 정도 남았죠? 예, 조금만 좀 스피드를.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속도를 좀 내주세요. 좀 빨리빨리 좀. 귀여워, 귀여워. 아니, 너무 예뻐.
불량품 나왔.
잠깐만요. 아, 선생님. 아니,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은 저희가 임금을 못 드려요, 이거. 저 봐봐요. 리본이 이게 모양이 삐뚤어졌잖아. 이러면 크리스마스 때 삐뚤어진다고요, 마음이. 이런 건 괜찮아요. 예. 아, 되게 같이 하니까 좋다. 야, 이런 맛이야, 또.
언니, 볼에 멍이 들었는데 언니 뭐 맞았어요?
멍이요? <laughs> 아, 누구한테 맞은 거라기보다, 아, 우리 강남 아빠한테 맞았지. <laughs> 내가 누구한테 맞아? 뭐 길 가다 맞았겠어? 다 합법적으로 누워서 맞았지. 내가 이제 연예계 비공식 성형계 실장으로서 상담을 해주면 딱 그것만 얘기해. 많이 하지 말고 1년에 2번, 6개월에 한 번씩 울세라. 울세라는 무조건 탄력입니다. 근막 진피에다가 레이저를 쏴가지고 얘네를 데미지를 줘가지고 재생을 시키는 원리이기 때문에 탄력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모공이 문제다. 그러면은 써마지로 가야 돼요. 그래서 울세라랑 써마지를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살짝 좀 더 한다. 연말이니까 또 시상식 같은 스킨보톡스 하나 탁 스킨보톡스 넣으면 또 약간 물광처럼 또 약간 광채. 맨날 그 홈쇼핑에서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피부 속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광채. 그게 다 그냥 주사 주사.
중요한 날 기준 언제 맞아요?
아, 그렇습니다. 스킨보톡스는 일주일 전, 울세라는 한 달 전, 써마지는 2주 전.
전 뭘 맞아야 돼요?
잘 맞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알차게 맞아야 될 것 같아. 잠깐만. 근데 뭐가 고민이야?
얼굴형.
형이면은 울세라로 가야지. 이게 이걸 올려주니까 얼굴형을.
결혼 앞둔 사람은요?
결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게 경락 같은 거 많이 받잖아요. 내가 봤던 신부님 중에 정말 너무 마음 아팠던 거는 이분이 멍이 되게 안 빠지는 스타일인데 되게 세게 받은 거야. 근데 그 멍이라는 게 첫날 확 들지 않거든요. 3일째부터 진해져. 그래서 이분이 결혼식 당일까지 보라색 여기가 이렇게. 근데 다행히 메이크업으로 또 가리신 거야. 근데 <gasps> 진짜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오는 친구는 개그계 짬타이거예요. 이제 군 제대하신 남성분들은 알 거예요. 그래서 군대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있는데 걔네들이 짬밥을 먹어가지고 호랑이만 해가지고 짬타이거라고 하거든요. 진짜로 다 먹어요. 그래서 도연이란 친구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지. 왜 살이 안 찔까? 같이 먹었는데. 어떻게 운동하냐면요. 종이신문을 볼 때 이제 그냥 테이블에서 이렇게 보잖아요. 남들은 그냥 보는 줄 알아. 밑에서 이거를 계속 하고 있어. 진짜로. 1시간 내내. 매일매일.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걔가 또 4시간밖에 안 자요. 걔가 이제 한참 수험생 그 수능 공부할 때 선생님이 그 담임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했대. 4시간만 자도 살 수 있다고. 공부하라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그게 버릇이 돼가지고 지금도 4시간밖에 안 자요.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러면 막 되게 피곤할 것 같잖아요. 되게 잘 자. 머리만 대면 자.
크리스마스는 뱅쇼인데 진짜. 아, 이래야지. 일, 일, 일. 됐나? 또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됐어. 전두식. 느낌 살아, 느낌 살아? 이뻐, 이뻐? 잠깐만. 근데 아직 완성이 아니에요. 요게 이제 기본이잖아. 심플하게 가려면 여기서 멈추고 좀 더 화려하게 가겠다 하면은
제기차기다.
너 요거를 어떻게 가냐. 아마존 이런 데서 한 10m에 2만 원에 팔아요. 요런 느낌인 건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 이 느낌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이게. 요만큼 잡아가지고 이렇게 톡톡. 기계에 보이잖아. 이 모양을 생각하잖아. 근데 왜 해놓으면 달라. 그냥 툭툭 해야 돼. 툭툭. 아주 과감하게.
청소하실 때 힘들지 않으셨어요?
아, 청소할 때, 이게 작년 제가 1월에 치웠거든요. 11월 달까지 이 실타래가 나왔어요. 그거는 감수해야지. 감성인데. 365일 크리스마스와 함께. 이게 좀 많이 해요, 이뻐. 아니, 근데 막, 그러니까 그런 말을 내 스스로가 너네가 귀신이라고 해서 상관없어. 난 예쁘니까. 그런 마인드로 견뎌내야 돼. 오너먼트 딱 한 2개 정도만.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컬러를 실버랑 레드로 맞췄기 때문에 여기서 다른 색깔 들어가면 좀 촌스러워져. 요거 달 때 요거 끝에 한번 살 해줘야 돼요. 봐, 괜찮다고 했잖아. 다들 이상할 줄 알았지? <laughs> 또 밀어버리잖아요. 불빛 근처에 둬야지 반짝반짝 보입니다. 이렇게 딱. 짜잔. 살짝 빈 것 같다 봤을 때 컬러를 맞춰야 돼, 컬러를. 요런 데가 툭, 요런 데 툭. 완성. 조금씩 더 달아. 이게 문제야, 이게. 멈춰야 되는데. 그냥 의미 없이 그냥 이런 거를 그냥 톡 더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 책을 왜 여기다 의미가 없어, 그냥. 이렇게 두는 거야, 그냥. 금방 긁혀. 소일거리 하듯이 이렇게 쓱 하면은 금방 없어져, 또. 꿀팁, 꿀팁. 응. 됐다? 오케이. 잠시만요. 최종. 이거 봐. 성수동 느낌 나잖아. 더현대 느낌 나잖아. 귀엽네, 이거.
MZ 스타일, MZ 스타일. 어둡게 보면 다른 데 느낌이 싹 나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데 중요한 건 이제 요런 데가 아쉽잖아. 근데 우리가 편집샵을 가면은 요즘에는 그 눈꽃 모양의 모빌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것도 비싸. 가격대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 옛날에 종이접기 하듯이 약간 좀 이런 말 써도 되나? 짜치지 않게 있어 보이게. 우리는 항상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돈이 없지 멋이 없지 않냐고. 나도 김용만 선생님 된 것 같네. 우리 오세요. 어차피 아까 다 나온 거 뭘 갑자기 마스크. 금색으로 이거 계속 이렇게 접으세요. 네. <laughs> 단순 노동. 요거를 요 상태에서 절반을 접고, 핀 다음에 요 선을 기준으로 요렇게 아이스크림 컵 모양으로 접고, 그리고 요 상태에서 요 안쪽으로 요 선을 기준으로 요렇게 접으면 돼. 그럼 요렇게 옛날에 그 여우 모양으로 했던 요 모양이 딱 나와요. 이 모양을 만든 다음에 두 장을 겹쳐요. 왜 겹치냐? 이 상태에서 인터넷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이 패턴들이 나오거든요. 그 패턴대로 하셔도 되고 느낌 가는 대로. 근데 중요한 거는 구멍이 많이 나면 많이 날수록 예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모양을 내서 자르면 돼. 수전증 있는 어른들은 예, 주변의 어른과 함께 하세요. 너무 많이 힘주면 안 돼요. 이 종이 잘라집니다. 이렇게 자르고. 자, 이러면은 나오죠. 똑같이 만든 거를 앞뒤로 붙여주고 고데기로 펴주고 이렇게 해서 좀 펴줘야 돼. 그래야 모양이 살아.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되거든.
도연 언니랑도 이런 거 하셨어요?
했어요.
언니 잘하세요?
아니요. 너 시키면 또 해. 근데 또 못해. 없어요. 그래서 옛날에 도연이랑 패션 넘버 5 할 때 그거는 진짜로 손재주가 없으면 할 수가 없는 코너인 게 옷이 웃기는 코너인데 어떡해. 근데 이제 의상실 분들 입장에서는 매번 패션 디자인과 졸업 작품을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한 번은 보이콧을 선언한 거야, 의상실에서. 못하겠다, 이거. 근데 우리는 거기서 보이콧 선언하면 어떡해. 그거를 해야지 코너가 방송이 되는데. 그래가지고 가서 을지로에 가서 10만 원을 주고 중고 재봉틀을 사와요. 그래서 남들 회의할 때 회의 테이블 옆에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래가지고 가끔씩 허경환 오빠 이런 사람들 오면은 그 바지 수선도 되라 그래가지고 되지 그러면 그럼 밑단 좀 줄여줘라 그래서 3,000원씩 받고 그러면 도연이도 같이 거기서 반짝이 붙이고 이런 거 다 했던 거지 뭐.
도연 언니가 우리의 이런 정성을 알아주셔야 돼요.
아마 모를 거예요.
같이 크리스마스 보낸 적.
5번 빼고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참 대단하지 않아요? 없으면 없는 대로 안 즐겨야 되는데 그 수준에 맞춰서 난 정말 최선을 다해 놀았거든. 도연이 저기 개콘 막 녹화 회의 갔다 오면 난 집에 가서 이걸 만들고 있는 거야. 도연이가 또 오는 길에 뭐 사오고 과자 사오고 그렇게 해서 둘이 있었던 거지 뭐.
그럼 그때는 도현님이 조금 더 돈을 많이 냈어요.
둘 다 돈을 안 냈던 것 같아요. <laughs> 주로 얻어먹었지. 한 번은 여의도에서 녹화가 끝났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근데 우리 둘이 먹기엔 돈이 없고 그래가지고 여의도를 1시간을 돌아다녔어. 웬걸. KBS 그 개콘 PD님 우리한테 걸린 거야. 개콘 PD님하고 조연출님하고 넷이서. 그때 이제 술을 마셨던 감독님이 저랑 도연이 코빅으로 불러줬던 이제 김석균 감독님. 그리고 그때 조연출님이 지금 개콘 PD님 하시는 김상미 감독님. 어떻게 보면 두 분이 나한테는 제일 은인이죠. 도연이도 그렇고. 제가 먼저 코빅 가자고 했을 때 절대 안 간다고 그랬어. 왜냐면 그때 당시는 지금 개콘에 못 들어와서 안달인데 니네가 개콘 저버리고 거기 가서 잘 될 것 같아? 라고 했던 사람이 한 10% 정도 됐어요. 그래서 약간 좀 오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 도연이 입장에서는 걔 또 겁이 많으니까 불안하고. 그래서 더 원래도 친했지만 그때 진짜 많이 의지를 했죠. 그 개콘 회의실에 이게 써 있어요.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는 놈이 강하다. 포기만 안 하고 끝까지만 하면은 망하는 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가 좀 있었지. 근데 그만뒀어 봐. 나랑 도연이랑. 그 살롱 드립은 누가 하냐고. 나래식은 누가 해. 그 봐. <laughs> 됐다 됐다. 요거는 된 것 같아 이제. 여기다가 하고 우리 그 아까 이제 오너먼트 이거 솔방울 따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이미 채취하시면 불법이에요. 버려진 건 괜찮아요. 들고 찍고. 근데 다 하지 말고 요 정도만. 그리고 요걸로 마지막 터치만. 그러면 이거 비싼 오너먼트야 이게. 뭐 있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됐다 됐다. 역시 캔들을 켜야 돼. 아 예쁘다. 아 맞다, 내 옷걸이. 옷. 보일까 여기? 이것만 걸어놔야겠다. 아 마음에 안 들어. 더 해야 되는데 더 했어야 됐어. 더 하고 싶은데 아 욕심내고 싶 욕심나네 저거.
언니 손 묶어 빨리.
아 내가 꾸몄지만 잘 꾸몄다. 잘 꾸몄어. 지금 시간이 이 친구가 지금 많이 지금 힘이 없을 시간이야. 그러니까 이 친구를 페라리라고 생각하면 돼. 주유를 계속하면 돼. 됐다.
아이고, 야, 오냐 안 오냐. 아, 옛날 생각난다. 하, 진짜 옛날에 비하면 너무 성공했다. 너무 성공했어.
추워.
<laughs> 장도연 목소리. 들어와, 뭘 똑똑이야. 힘으로 열어. 우리가 언제부터 그래서 자동이 문을 밀어, 밀어, 밀으라고. 밀어. 그렇지, 그렇지. 힘으로 밀어.
아, 진짜 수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오.
언제부터 뭐 센서로 했다가.
아이고, 실례가 많습니다.
뭐야? 왜 빨간색 입었어?
어?
뭐야?
It's Merry Merry Christmas잖아요. <laughs> 어머, 세상 침 벌갔네.
앉아, 앉아. 그거 뭐야?
아이고, It's Christmas present예요.
잠깐만. 거기 안에 피차 맥주 들어있어?
<laughs> It's Christmas 아니야. 와인을 준비했지 뭐예요?
무슨 와인이야.
아유, 그때 저기 그 집에서 <laughs> 거둔한 그 저기 한 면을 다 먹고 간 것 같아가지고.
아이, 됐어. 아니야. 우리가 뭐 언제부터 와인 먹었다고 옛날 그 신길동 느낌으로 준비해봤어.
첫 회 때 혜진 언니의 그 민어 코스를 제가 보고 왔는데
어, 봤어? 어, 그래. 아이, 거의 제일 좋아하는 이거 피차 맥주.
제일 좋아하죠. 근데 그나마도 그게 새 거가 아니고 <laughs> 너미 먹던 거 그냥 갖고 와가지고 한 회 그냥 마르려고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한잔했어. 아니야.
싼 값에?
그냥 뭐 쓱 얘기하자면은 뭐 1회 때 뭐 혜진 언니 와가지고 7kg짜리 민어를 해가지고 그날 민어를 내가 다 하고 또 그때 박혜정 그 친구 와가지고 그때는 이제 한우 투뿔로 이제 또 다 또 그거 하고 저번 주가 이제 그 김재욱 오빠
그래, 아우 힘을 많이 줬더만. 그래, 목포에서. 그래, 맞아. 한상을 차려더만. 김재호 오빠 와서 뭐 해줬어?
오마카세 느낌으로 캐비어가 올라가 있는 아기관이랑 랍스타 마파두부 그 다음에 또 뭐였지?
그래서 그게 다 예산이 끝나서 지금 내가, 그러니까 재수없게 이번 회차에 내가 걸린 거지.
그게 아니고 우리가 참 그 중간에도 뭐 잘 되고 지붕인 데서도 방송도 하고 그러니까.
일 걱정도 안 하고 지금은.
근데 그런 세월이 뭐 얼마나 됐어? 새우깡에다가 김. 난 이게 우리의 아이덴티티다.
그래서 초심을 왜 내가 여기서 찾아야 되는 거야? 내가 알아서 찾을게. 늘 보면서 반성하고 도연아, 내가 벽 보고 너도 이런 시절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할게.
아니야. 너 이게 우리의 아이덴티티고 이게 초심이야. 내가 그래서 원래는 우리 제작진이 뭐 투뿔, 한우, 뭐 캐비어, 뭐 산해진미를 다 준비했길래 그런 거 우리 도연이 안 먹는다. 새우깡에 김만 있어도 얘는 진짜 피처를 8개를 먹는 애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슨 요리를 해.
맞아, 그래. 이런 날도 있어야지.
응.
맛있다. <laughs> 맛있게 먹어야지.
아니, 진짜 와인 먹을 생각으로 왔어? 아니, 언제부터 와인 먹었다고?
아니야.
마셔. 이게 다야.
진짜 아무것도 안 해줄 것 같아서. <laughs> 기분이 조금 안 좋으려고 해.
아니, 이거 기억.
아니, 내가 생각한 거 이거였지. 오늘 릴리즈 되는 게 이제 크리스마스 날인데 여기 불러준 게 또 너무 감사했단 말이지?
응. 이거 다 내가 다 꾸민 거야, 이거.
그래.
봐봐, 이거 다 내가 한 거야. 우리 집이 작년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나도 빈손으로 이거 너무 미안해가지고 와인 잘 모르는데 이제 와인샵에 갔단 말이야.
응. 아야, 이거 그래서 영수증 있어?
그럼 혹시 이거 환불해도 돼?
왜 환불해? <laughs>
가이야! 가이야! 언니가 아까 모르고 영수증 못 받았는데 사장님한테 싹싹 빌어서 이거 제발 죄송하니까 환불해달라고 하고 일단 여기 둘게.
아이, 봐봐. 근데 봐봐. 진짜로 놀라운 게 뭐냐면 거인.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오늘 수요일.
수요일이지. 매주 수요일마다 개콘을 했잖아.
오, 와우. 맞아.
개콘을 했는데 알지?
원래 개콘 녹화 날이었어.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새 코너 검사를 맡으면 우리 맨날 까였단 말이지.
그치.
까이면은 이제 녹화가 없단 말이야. 거인은 이제 키도 크고 이러니까 선배들이라서 불러. 그러면 나는 또 그 주는 쉬는 거야.
맞아.
그러면은 이제 거인 수요일날 녹화 언제 끝나나 이제나 하잖아 기다리면서. 근데 그게 딱 오늘인 거야. 수요일인 거야.
아, 그러네. 맞아. 옛날에 수요일 하면은 개콘 녹화 날이었어.
사실 진짜 오늘 준비한 요리는
아이, 됐어.
<laughs> 그래서 진짜로 오늘은 추억의 음식.
추억의 음식이야? 추억의 음식 뭐가 있어?
근데 장도연이 제일 좋아했던
내가 좋아했던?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맞춰봐.
무화과잼.
무화과 잼이요?
근데 그냥 무화과잼이 아니라 상한 무화과잼. <laughs> 그때 목포에서 어머니가 그 제철 무화과 잼을 막 맛있게 보내주셔가지고, 근데 박나래 씨는 또 입이 짧아. 그래서 뭘 많이 안 먹으면 내가 별명이 짬타이거라.
난 얘기했지, 짬탕으로.
박나래가 안 먹는 거 난 입 터지면 다 먹어. 내가 키가 왜 컸겠어요. 근데 그중에 내가 무화과잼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숟가락으로만 퍼먹었었는데 거의 바닥만 남겼는데 우리가 그때 그 냉장고를 부탁해 둘이 초대를 받아가지고 박나래 씨의 냉장고 공개합니다. 근데 내가 보자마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무화과잼이에요. 근데 어? 이거 상했는데요? <laughs> 이거 곰팡이 아닌가요?
어떻게 되냐면은 그럼 진짜로.
발효 음식 같은 거야. 정신력이야, 모든 정신력.
자, 오늘 무화과 잼은 아니고 진짜 많이 먹었던 거.
오늘 뭐죠? 아니고 또 뭐지? 뭐지?
그 장도연이 5장 정도 먹었던 거 기억 안 나?
5장? 5장? 부침개? 전?
전.
김치전이에요? 김치는 많아서 그건 배부르게 먹었다고.
그렇지.
<laughs> 김치.
왜냐면 김치 떨어질 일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장도연이 불 꺼진 주방에서 서서 손으로 집어 먹던 거.
불 꺼진 주방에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안 먹고 이렇게 먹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야채볶음?
그렇지.
야채볶음이야? 내가 야채볶음도 손으로 먹었어?
어어. 어어. <laughs>
아, 다 인도식으로 먹었네.
그리고 잠깐만, 우리가 조금 살림살이가 조금 나아졌을 때 이태원에 있는 선술집에 갔다가 거기서 우리 집 와가지고 내가 해줬던 요리 그것도 손으로 집어 먹었어.
어, 나아졌어. 또?
어. <laughs>
쳤는데 뭘 손으로 먹었어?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응, 국물은 없어.
국물은 없는데 이렇게 먹었어?
어.
어? 볶음면일 거 아니야.
오!
볶음면이야?
야끼소바.
어머, 세상에.
어.
추억이야.
추억이지. 그거 다 먹었잖아.
근데 일이 아무리 없어도 젓가락은 있었을 텐데. <laughs> 왜 다 이렇게 주워 먹은 거야?
우리 거인은 눈보다 손이 더 빨랐으니까.
아이고, 배야. 맞아. 그 이남들 허기졌으니까.
그래, 그때는 왜 이렇게 배가 고팠나 몰라.
맞아.
자, 그래서 준비했는데 알잖아.
네.
그거 진짜 금방 하는 거.
좋아, 좋아.
그래서 그냥 다 됐어, 지금.
하던 거라 그래, 하던 거라.
하던 거라 그래. 몸이 기억하더라고. Muscle memory야. 그 집 기억나지? 나 그 브라자랑 빤스 도둑 맞은 집.
어디, 어디. 어, 알지.
근데
근데 그 몇 미터 못 가서 그 사람 그거 버리고 갔잖아.
<laughs> 내 얼굴 확인하고. 근데 그 팬티가 되게 아끼는 거가지고 나는 그 뒤로도 한 수년을 더 입었어요. 내 거니까! 어느 순간 그 도연이랑 나랑 뭐 방송용으로만 친한가? 이런 사람도 있고.
아우, 다 그만두라 그래. <laughs> 아니, 피곤해. 왜 시비 걸어? 그냥 둘이 잘 놀겠다는데.
그래. 중요한 건 뭐냐? 만났을 때 제일 재밌어.
맞아. 그 1등이야, 1등.
나도 이제 도연이 남자친구가 참 멋있는 사람이지만 그냥 뭐 탐나지 않았고.
나도 굳이. <laughs> 그래서 네 명이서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랄라룰 랄라룰. 진짜로 내가 이 질문 진짜 안 하고 싶었는데, 근데 옥섭 씨는 내가 그렇게
아우, 그만 좀 얘기해. 옥섭이랑 끝낼게.
옥섭이랑 만나.
그냥 한때 불어가는 바람이야.
아니야. 나는 항상 생각해.
다 지나갔어. 난 질투하려면 끝도 없어요. 왜냐면 나래 선배 주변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나래 친구가 몇 명이 됐건 간에 마지막에 옆에 있는 건 나라고 생각했어.